머리 아프다 진짜. 어? 들어오자마자부터 이거 머리가 아프면 어떡하냐 이거? 어? 나 이, 이미지가 두 개냐? 아니지? 응? 응? 아니지? 아, 어디 보자. 어어어, 잘못 눌렀어. 어, 잘못 눌렀어. 씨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? 음. 아, 머리 아프다. 나 캐릭터가 두 개가 움직이는 건가? 하나 지워보고. 어머! 어. 아, 방송 다시, 다시 킬게요. 다시 킬게요. <laughs> 다시 킬게요, 이게. <laughs> 잠깐만요, 형님.